행복한 아침입니다. 8월 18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. 여호와께서 그 이방 민족들을 머물러 두사 그들을 속히 쫓아내지 아니하셨으며 여호수아의 손에 넘겨주지 아니하였더라. 사사기 2장 23절의 말씀이었습니다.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장애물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. 장애물은 품성 개발을 이루는 데 요긴합니다. 이스라엘은 부패한 환경 가운데서도 어떻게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는지를 배워야 했습니다. 악의 세력과의 계속적인 투쟁은 올바르게만 대처한다면 하나님께 대한 참 신앙을 개발시키는데 매우 요긴하게 사용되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완벽한 승리를 주시지는 않았습니다. 이스라엘이 정착하는 데 필요한 만큼만 허락하셨습니다. 그리고 그들의 수요가 증가하고 하나님께 대한 순종과 믿음의 교훈을 충실히 배우게 될 때 나머지 가나안 족속들을 몰아낼 계획이셨습니다. 아마도 그 일은 다윗과 솔로몬의 시대에 어느 정도 성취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.